이, 이 간증을 들으실 때 그냥 아, 아는 내용이다 그게 아니라 다시 한번 주님께서 어떤 마음으로 이 간증을 주님께서 보여주셨고 천국과 지옥을 보여주시고 주님이 어떤 마음을 갖고 계시는지 우리 성도님이 같이 느끼시고 그리고 끝나고 기도할 때 정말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정말 영혼들을 중보하는 마음으로 함께 기도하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어, 주님께서는 어, 저희 어린 시절 주님께서 천국과 지옥을 보게 하셨습니다. 어, 저희 아버님께서는 이십일 년 동안 교직 생활로 이렇게 선생님으로서 계셨는데요. 어, 저는 저희 외할머니부터, 외할머니부터 저희 어머니, 저까지 또 아버지, 저희, 저희 모든 식구들이 다 주님을 믿는 그런 가정에서 모태 신앙으로 자랐습니다. 그래서 항상 기억하는 게 가장 처음 기억하는 시절부터가 외할머니가 항상 저를 안고 기도하는 거였어요. 외할머니가 항상 저를 안고 기도하시고 가족들이 모여서 항상 기도하고 그런 가운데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주님을 만나면서 성장했습니다. 그리고 저희 이제 아버지께서도 평생 학교에서 아이들을 전도하고 그렇게 주님 일을 하려고 하였으나 주님의 뜻이 어디에 있었는지 저희 아버지께서 제가 초등학교 육 학년 때 이제 목회자로서 길을 가게 되었습니다. 어른 성도 한 명도 없이 처음 개척교회니까 그 어려운 가운데서 저희는 무조건 그냥 주님 앞에 나와서 기도밖에 할 수 없었습니다. 칠십 일 동안은 정말 작정하시고 기도하는데요. 뭐 저희들이 이제 친구들 가서 데려오는 거죠. 애들, 자, 우리 집에 놀러와. 집이 교회였으니까요. 아이를 데려와서 그렇게 한두 명, 두 명, 열 명, 스무 명, 서른 명 그렇게 아이들이 모여가지고 정말 이렇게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정말 주님께서는 기도하는 그 자리에 많은 것을 풀어주시더라고요. 처음에는 아이들이 어떤 교회에 모였을 때 그냥 호기심 반 그냥 왔지만 아이들이 기도하는 가운데 주님을 만나기 시작하였고 그리고 그 가운데 아이들이 삶이 변화되는 모습을 저희가 보았습니다. 아이들이 환상이 열리고 그리고 무엇보다 주님을 만나는 그런 시간이 되었고요. 그리고 그 칠십 일 기도 끝나는 마지막 날이 되었을 때 주님께서는 그 세 명의 여학생들에게 동시에 천국과 지옥을 보여주셨습니다. 물론 그리고 그 뒤에도 주님께서 여러 가지 보여주셨던 것들을 제가 부분적으로 간증하며 또 그 당시 주님께서 직접 그것을 그림으로 그리게 하셨습니다. 어떻게 더 그것을 표현할 수도 그릴 수도 없지만 주님은 초등학교 하는 여학생의 손을 잡고서 그 세계를 보게 하셨고 오늘은 정말 그 아이가 보았던 그대로 주님께서는 각각 그 분량에 맞게끔 보여주시는 것 같아요. 제가 이해할 수 있었던 그 범위 내에서 저는 천국과 지옥을 보았고 오늘 그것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주님은 먼저 저희들에게 지옥을 보게 하셨습니다. 저희들이 기도하는 가운데 분명히 저희 육신은 이 땅에 있었으나 제가 보고 있는 것은 어둠의 세계였습니다. 보이지 않는 암흑의 세계, 아무것도 보이지가 않는 그 어묵, 아드, 암흑의 그 어두운 컴컴한 곳에서 두려움에 떨기 시작하는데요. 그렇게 태어나서 떨어본 적이 없어요.
만약에 그때 그 기억이 계속 생생하게 현실 세계에서 존재한다면은 저는 아마 살 수가 없을 거예요. 하지만 그 당시 그 기억은 정말 어떻게 할 수 없는, 표현할 수 없는 떨림 속에서, 두려움 속에서 저는 지옥을 보았습니다. 주님의 보호하심, 천사들의 보호하심이 없었다면은 서 있을 수도 그것을 볼 수도 없었습니다. 그리고 천사들이 빛으로 비춰준 그 순간에 비로소 그 지옥의 세계를 볼 수 있었는데요. 수많은 영혼들이 그 어둠의 세계로 끌려 들어가는 그것에서 살려달라고 정말로 아비규환의 사람이라고 생각할 수도 없는 형체들이 그 안에 있는 것을 저는 보았습니다. 사람이라고 알 수 있었던 것은 제 영이 그것을 알았기 때문이에요. 사람의 형상이 아니었습니다. 짐승도 그렇게 처참한 모습의 모습을 하지는 않았을 거예요. 그런 처참한 모습으로, 그런 처참한 몰골로 끌려가는 수많은 영혼들이 그 가운데 있었고, 저는 그곳에서 그 지옥의 영혼들의 모습을 보면서 비명밖에 지를 수가 없었습니다. 지금 그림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그 지옥의 통로 가운데서 저희들은 비명소리밖에 지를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 당시 저희들이 실제로 그 지옥을 보면서 저희 육적으로 소리를 질렀는데요. 그 소리가 지금 녹음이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지옥에서 들리는 영혼들의 소리가 아닙니다. 저희들이 지옥을 보면서, 세 명의 여학생들이 그 지옥을 보면서 두려워서 그 몇 시간 동안, 나중에는 목소리가 나오지도 않아요. 그 몇 시간 동안 울고 울고 또 울면서 질렀던 그 비명의 소리인데요. 이 시간에는 잠깐 몇 초의 시간만 듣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틀어주시기 바랍니다. 잠시 몇 초의 시간이지만 저희들이 그 몇 시간 동안 소리를 지르는데요. 제정신이 아니에요. 제 정신으로는 그 세계를 볼 수가 없어요. 주님께서 또 간증할 때는 잠깐 그때를 좀 경험하게 하시는데요. 생각나게 하시는데요. 어떻게 말을 할 수가 없어요. 그 영의 떨림 속에서 그 지옥을 사람의 언어로는 표현할 수가 없는 수많은 영혼들이 그 지옥에서 고통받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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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었고, 그리고 주님이 그 지옥을 보면서 울고 계시다. 지금도 그 모습이 계속 기억이 나요. 주님이 그 영혼들을 보시면서 너무너무 우시는데 제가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저 그 지옥의 현장을 바라보면서 그 지옥에 누가 왜 고통받고 있는지 그것을 바라보고 있는 것 밖에는 제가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주님께서 저희들을 인도하신 곳은 뜨겁게 타오르고 있는 유황불, 불구덩이 지옥이었습니다. 그 불구덩이 속에서 새까맣게 타버린 형체들이에요. 그냥 멀리서 보면은 점 같아요. 새까만 점들만 그 안에서 계속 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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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는데 이 땅에서는 타서 사라져야 됩니다. 하지만 지옥에서는 타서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끔찍한 몰골, 타서 화상을 입어서 새까맣게 타서 도저히 알 수 없는 형체들의 그 모습으로 그 안에서 뛰고 뛰고 또 뛰는데요. 그 중에 주님께서 한 영혼을 가리켰습니다. 바로 저자가 누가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 말씀에 나와 있는 그 부자란다. 그냥 막연한 비유로만 알았던 그 부자가요, 실제로 지옥에 있어요. 실제로 그가 회개하지 않으므로 지옥에 갔습니다. 수많은 자들이 회개하지 아니한 채 그 뜨거운 불구덩이 속에서 유황불 속에서 고통받는 것을 보았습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팔 절 말씀에 보면은 두려워하는 자들과 믿지 아니하는 자들과 흉악한 자들과 살인자들과 행음자들과 술객들과 우상 숭배자들과 모든 거짓말하는 자들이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참여한다고 했습니다. 뜨거움, 뜨거움. 가까이 갈 수도 없어요. 그 뜨거움 속에서 그들은 여전히, 여전히 회개하지 않은 채 여전히 후회 속에서 지금도 그들은 통곡하고 있었습니다. 하나의 곳이 아닙니다. 하나의 지옥이 아니었습니다. 또 다른 통로로 천사들이 저희들을 인도해요. 그리고 그곳을 비춰주는 순간 얼마나 기겁을 하는지요. 저는 세상에서 가장 두려워하는 게 뱀인데요. 그런 징그러운 뱀들이 격격으로 쌓여져 있었습니다. 한두 마리가 아니라 정말 영화 속에서 나올 법한 그런 뱀들이 가득한데요. 사람들이 온몸을 감고 있어요. 어디서 비명소리가 들리는데요. 그 눈을 뚫고 뱀들이 기어나와요. 입을 뚫고 뱀들이 기어나와요. 그 살가죽을 뚫고 뱀들이 기어나오는데요. 온몸 속의 장기와 그 뱀들이 뒤엉켜져서 알아볼 수가 없는 몰골로 그들이 소리치고 있었습니다. 구역질이 나올 것만 같아요. 볼 수가 없어요. 이들은 누굽니까? 저희들이 물었습니다. 이들은 그 간교한 입뱀이 하와를 유혹하였듯이 그 입술로 간악을 행하였던 자들이요, 많은 사기꾼들이요, 무당들이요, 술객들이요, 그들의 죄값별로 저 징그러운 뱀들로 가득한 지옥 속에서 그들이 고통받는 것을 보았습니다.
한순간도 있을 수가 없었어요. 더러운 징그러운 뱀뿐만이 아니었습니다. 또 다른 것을 비춰주는데요. 거기는요, 더러운 벌레떼들이 바글바글했습니다. 그 구더기 떼들, 조그마한 이런 벌레들이 아니에요. 하나하나의 구더기 떼들이요, 팔뚝만 한데요. 이런 벌레들이요, 사람의 온몸에 달라붙어서 떨어지지 않아요. 아무리 아무리 그들이 온몸에 붙은 구더기들이 떼어내려고 하는데요, 살점은 떨어져 나가도 구더기 떼들은 다시 그 자리에 붙어 있었습니다. 머릿속부터 발끝까지 그 구더기 떼들로 진물이 나고 아무리 아무리 밟아도 쳐도 나올 수가 없었습니다. 마가복음 구 장 사십팔 절 말씀에 그것은 구더기도 죽지 아니하고 불꽃도 영원히 꺼지지 아니하는 곳이라고 했습니다. 성경 말씀 그대로 구더기도 죽지 않아요. 불도 꺼지지 않아요. 계속해서 그 벌레들이 구더기가 지나갈 때마다 온몸에 독이 퍼지고 온몸의 사이를 문드러지고 숨 쉴 수 없는 그 악취 속에서 그들은 여전히 고통받을 뿐이었습니다. 아무리 그곳을 나오려고 해도 그들은 나올 수가 없었습니다. 더러운 탐욕과 욕심과 향락으로 가득했던 수많은 자들이 그곳에 있었습니다. 또 어느 곳은요, 가마솥과도 같은데요. 큰 운동장만 해요. 그런 곳에 수천 명의 사람이 있는데 끝없이 끝없이 그런 판이 있었습니다. 가마솥이요. 그 속에서요, 사람이 살이 타는데요. 마치 그 탈, 타는 냄새가 맡을 수가 없어요. 그런데 그 수많은 영혼들 가운데 어느 한 영혼의 모습이 보였습니다. 어느 한 학생인지 아이인지 전류 소리였습니다. 엄마, 엄마, 나 좀 꺼내달라고, 나 좀 살려달라고 소리치는데요. 깜짝 놀랐어요. 지옥에 어린아이가 있다는 걸 생각해 본 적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 배 위에 누가 올라타서 그 아이가 더 숨도 못 쉬고 있어요. 그 뜨거움 속에서 탈이 지글지글 타오르기 시작하는데요. 볼 수가 없어요. 저 아이 좀 꺼내주세요. 저 아이 좀 꺼내주세요. 저희가 외치는데요. 지금 그 아이를 짓밟고 있는 여인이 바로 그 아이의 엄마래요. 부모도 소용없습니다. 자녀도 소용없습니다. 아무도 보이지 않아요. 서로 보니까요, 누구든지 옆에 있는 누구라도 밟고 밟고 밟으면서 그 뜨거운 가마솥 속에서 어떻게든지 어떻게든지 벗어나려고 몸부림치는 영혼들밖에 보이지 않았습니다. 이들은 또 누구예요?
그들은 고린도전서 육 장 구 절 말씀에 간음을 행하는 자들이요, 성적으로 음행하고 타락하는 자들이요, 남색하는 자들이요, 많은 오순혈의 자들이요, 그들이 그 죄값들로 저 뜨거운 불 속에서, 그 가마솥 속에서 그들은 여전히 고통 속에 절규하고 있었습니다. 지옥의 그 모든 것을 다 이루 말할 수가 없었습니다. 또 다른 지옥을 천사들이 비춰주었습니다. 이번에 그것을 들여다보는데요, 온갖 그곳은 그 썩는 냄새, 그 썩는 냄새를 숨을 쉴 수가 없어요. 마태복음 오 장 이십구 절 삼십 절 말씀에 보면은 만일 네 오른눈이 너를 실족하거든 빼어버리라. 네 백체 중 하나가 없어지고 온몸이 지옥에 던지우지 아니하는 것이 유익하며 또한 만일 네 오른손에 너를 실족하거든 찍어내어버리라. 네 백체 중 하나가 없어지고 지옥에 던지우지 아니하는 것이 유익하다고 성경에 기록되었습니다. 두 눈으로 세상 것을 쫓으며 죄를 범하였던 자들이요, 그 날카로운 부리를 가진 새들이 와서 그 돌을 도려 파먹기 시작해요. 그 손과 발을요, 그 지옥의 사자들이 들고 있는 도끼로 찍어내기 시작하는데요. 손가락 마디 하나하나 찍어내요. 그 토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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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려져 나갈 때마다요, 여기저기 손이 굴러다니고 그 머리가 찍어질 때 머리가 굴러다니고 몸뚱아리가 굴러다니는데요, 그들은 여전히 살아서 떼굴떼굴 구르고 있어요. 이제 저들의 고통이 끝났습니까? 이미 손이 잘려졌어요. 발이 잘려졌어요. 이제 고통이 끝나나요? 저희가 물었습니다. 손과 다리가 다 절단나고 손가락 마디 하나하나가 다 절단됐는데요. 그곳에서요, 다시 새로운 손과 발이 생겨요. 보면서도 믿을 수가 없어요. 그리고 다시 또 그 온몸이 잘려지기 시작하는데요. 그 잘려진 손과 발이 산을 이루고 있었고, 그들은 계속해서 그 제값별로 손과 다리와 그 눈이 빼어지면서 그 속에서 소리치며 몸부림치고 있었어요. 육체적으로 죄를 범한 자뿐만이 아닙니다. 야고보서 삼 장 팔 절 말씀에 혀를 길들일 자가 없나니 쉬지 아니하는 악이라고 하였습니다. 입술로 거짓과 악독과 죄를 범하였던 자들마다요, 그 혓바닥을 찍어내는 혓바닥 지옥을 보게 되었습니다. 어떤 영혼을 끌고 올라가는데요. 그 영혼을 그 낭떠러지 끝에다가요, 그 말뚝에다 혓바닥을 뽑아서 못을 박기 시작해요. 나중에 혓바닥만 뽑힌 채 그 몸뚱아리가 떨어져 나갔습니다. 혓바닥이 뽑아졌는데요. 다시 또 생겨요. 이번에는 톱질로 그 혓바닥을 잘글잘글 찢어내기 시작해요.
또 혓바닥이 생길 때마다요. 이번에는 그 혓바닥을 못 박기 시작하고요. 계속해서 갖가지 그 고문 도구들이 있는데 그걸로 혓바닥을 찍어내기 시작해요. 예수님 볼 수가 없어요. 지옥에서는요, 모든 걸 다 느낄 수가 있어요. 내가 고통받지 않아도요, 그 고통이 느껴져요. 예수님 볼 수 없어요. 눈을 감았는데요, 눈을 감아도 보여요. 귀를 막고 절규해도요, 그들의 살려달라는 소리가 들려와요. 그 처절한 비명소리가 들려와요. 혓바닥에 뽑혀져도 그들이 신음하면서 그거에서 몸부림치는 그 소리가 들려와요. 우리가 입술로 얼마나 많은 죄를 범하였는지요. 끝내 그 입술에 지은 죄를 회개치 아니했던 자들이 영원토록 그 혓바닥이 뽑혀지는 지옥 속에서 지금도 그들은 고통받고 있었습니다. 또 어느 곳은 더러운 악취와 오물로 가득한 지옥도 있었습니다. 온갖 악취로 숨을 쉴 수가 없어요. 격격한 그 더러운 배설물로 쌓여져서 숨을 쉴 수가 없는 지옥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이 땅에서 마약과 도박과 술로 자신의 온몸의 육체적인 죄를 범하지 않은 자들이 그 오물 속에서 그들이 영원토록 고통받으며 거기서 썩어 문드러지는 지옥을 보았습니다. 에베소서 오 장 오 절 말씀에 우상 숭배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기업으로 얻지 못한다고 하였습니다. 이 땅에서 우상을 숭배했던 자들이요, 자신의 우상과 함께 꽁꽁 얼어붙어 있는 냉동지옥 속에 있는 걸 보았어요. 아무리 아무리 자신의 우상을 불러도요, 이미 같이 얼어붙어져 있어요. 하나님 이외에는 어떤 현상도 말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하나님 이외에는 어떠한 신도 구원할 수 없는데 그것을 알지 못한 채 지옥에서 아무리 후회하고 후회해도 그들은 나올 수가 없었습니다. 한때는 예수님의 제자였으나 주님을 배도했던 가룟 유다 역시 지옥에 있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칠 장 오 절 말씀에 보면은 그가 스스로 목매어 죽었다고 기록이 되어 있는데요. 그는 지금도 목매달린 채 그 자살한 자들이 가는 지옥 속에서 후회 속에 슬피 울고 있어요. 그 줄 끝에는 날카로운 가시들이 박혀 있었고 끝내는 그 목이 찢어져서 몸뚱아리는 타오르는 불길 속으로 떨어졌습니다. 그러나 다시 또 그의 머리는 다시 또 묶여졌고 끊임없이 끊임없이 그 안에서 소리치고 있었습니다. 우리의 몸은 하나님의 것입니다. 내 스스로 자살할 수가 없어요. 그것은 그 살인죄였습니다. 그것을 알지 못한 채 후회하고요, 회개치 아니하는 자들이 지금도 그곳에서 살려달라고 살려달라고 소리치며 애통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 지옥을 다 볼 수도 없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믿지 않았던 자들, 회개치 아니했던 자들이 지옥에 있는 것을 보았어요. 그런데 이번에 지옥을 간 곳은요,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이 아니었습니다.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히브리서 육 장 사 절 육 절 말씀에 보면은 한 번 하나님의 은사를 맛보았던 자들이 스스로 타락해서 용서받지 못한다고 했습니다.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만이 천국에 들어간다고 했는데요. 그것은 이 땅에서 하나님을 믿었지만 하나님을 떠나버린 자들, 변질된 자들, 그들이 지옥 속에 있었습니다. 온몸의 껍질이 벗겨지면서요, 그 지옥의 사자들이 와서 머리서부터 발끝까지 온몸의 껍질을 찢어내는데요. 껍질뿐만이 아니에요. 껍질이고 그 핏줄이고 안에 있는 힘줄 모든 인대 하나하나가 다 갈기갈기 찢겨지는데요. 그 어떤 지옥에서 들었던 고통 소리보다 너무너무 비참해요. 너무너무 두려웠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도요, 마치 복음을 전하는 것처럼 외치는 사람이 있어요. 영으로 그 사람이 목사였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이 땅에서 목사였지만 주님을 그 안에 온전히 모시지 못했을 때 그 영혼이 지옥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무리 후회하고 애통해도 나올 수가 없었습니다. 어릴 때 주님을 믿었어도 주님을 끝까지 주님을 따르지 아니했던 자들이 그 속에서 살려달라고 애통하는데요. 아무도 아무도 그들의 소리를 듣는 자가 없어요. 아무도 아무도 그들의 애통하는 소리를 듣는 자가 없었습니다. 영원한 후회 속에서, 영원한 후회 속에서 그들의 온몸이 벗겨지며 그 끔찍한 고통밖에 그들에게 있는 것이 없었습니다. 요한계시록 이십 장 십오 절 말씀에 보면은 누구든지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되지 못한 자들은 불못 속에 던지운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수많은 영혼들이 그 불못 속에서 지금도 슬피 울며 이를 가는 것을 보았습니다. 저희들은 백 가지 지옥밖에 보지 못했지만 얼마나 많은 지옥이 있는지 몰라요. 그리고 지옥을 보면서 가장 두려웠던 것은 그곳에는 주님을 만날 수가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주님은 지금도 그 영혼을 보면서 울고 계셨습니다. 끊임없이 끊임없이 그들의 소리가 들렸습니다. 한 번만 한 번만 기회를 달라는, 한 번만 한 번만 기회를 달라는 그 소리가 귓가에 울려 퍼지는데요.
이미 늦었대요. 이미 늦었대요. 이미 그들은 지옥 속에서 나올 수가 없었습니다. 한 번 죽는 것을 정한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다고 했습니다. 이미 죽음 이후 지옥에 간 영혼들에게는 두 번 다시 그곳에서 나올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는 아직 살아있는 이 시대, 살아있는 이때 정말로 한 영혼도 지옥 가지 않도록, 정말 지옥에서 주님이 울고 계시는 그 모습을 보면서 주님의 눈에 눈물이 아니라 주님의 얼굴에 기쁨이 가득할 수 있도록 우리는 천하보다 귀한 한 영혼 한 영혼을 위해서 정말로 중보하며 그들을 주님의 길로 인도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